아, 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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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, 자기, 자기.
어, 이서야.
우리 오늘 100일인 거 잊지 않았지?
당연히 기억하지.
뭐야, 안 까먹었네? 저번 50일 때는 까먹어서 늦은 주제. 아, 맞다, 자기. 오늘은 꼭 커플링 끼고 와야 돼. 아니, 무슨 커플링은 나 혼자만 맞췄냐고. 매번 나만 끼는 것 같아. 그럴 거면 커플링은 왜 맞췄냐고. 진짜 이번에도 안 끼고 오면 내 손에 죽을 줄 알아?
아, 나 이거 진짜 없으면 죽은 목숨인데. 저번에도 안 끼고 겁나 뭐라 들었는데. 아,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, 진짜.
자기, 내 말 듣고 있어? 자기! 자기!
어, 듣고 있어.
뭐야, 자기. 암튼 나 준비해야 돼서 이제 끊을게. 2시 30분까지 쌈지공원 거기로 오면 돼. 자기 사랑해.
어?
이따 봐.
아, 씨, 어디 있는 거야. 아, 이거 아니잖아. 아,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. 아, 씨, 본드가 여기 어디 있을 텐데. 어디 있는 거야? 헉, 찾았다.
됐다. 제발 떼져라. 아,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안 돼. 나 이렇게 죽는 건가? 내 친구 인준아, 승범아, 나 먼저 간다.
여보세요? 자기 어디쯤이야? 그리고 문자는 왜 안 봐?
자기야, 내가 할 말이 있는데.
아, 그리고 자기 커플링 없었는데 왜 말 안 했어? 오늘 주머니 보니까 자기 거 커플링이 내 주머니에 있더라고. 문자로 자기 거 나한테 있다고 말한 거였는데, 치, 문자 보지도 않고. 아, 너무 내 할 말만 했나? 자기 그래서 할 말이 뭐라고?